의정부 7호선 연장역은 탑석역 한 곳뿐입니다. 7호선은 1호선보다 역세권 가치가 더 높습니다. 강남을 환승 없이 가니까요. 파격 조건으로 계약금 제로인 탑석 푸르지오파크7의 84타입은 현관 팬트리가 있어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입구 욕실은 세면대 옆으로 욕실을 배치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첫 번째 침실은 책상과 침대를 같이 놓을 수 있는 넉넉한 공간에 매립형 붙박이장 설치가 가능합니다. 복도를 따라 이동하면 두 번째 침실 앞에 넓은 복도 팬트리를 두어 물품을 보관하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침실도 가구와 붙박이장을 넣을 수 있고 공간이 넓어 아이방이나 서재로 쓰기 좋습니다. 뻥 뚫린 거실은 넓은 창과 높은 층고의 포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채광과 공간 활용이 우수합니다. 스마트홈 시스템으로 생활이 편리하고 에어컨 2대도 무상 제공합니다. 11자로 쭉 뻗은 주방은 넓은 작업대와 수납장이 있고 옆으로 세탁실 겸용 다용도실을 배치하고 넓고 깊은 싱크볼과 맞통풍이 되는 판상형 구조로 환기에 좋고 주방 팬트리가 있어 생활에 편리합니다. 입주 전 7호선 운행으로 서울 두정거장인 탑석 푸르지오는 서울역 아파트로 가치가 높고 전매가 됩니다. 아늑하고 따뜻한 안방은 시원하게 트여진 발코니 공간과 넉넉한 공간감을 자랑하고 창이 있는 드레스룸은 통풍과 환기에 좋습니다. 가치가 높은 대우건설의 푸르지오 브랜드 아파트인 탑석 푸르지오 파크7은 입주 전까지 내 돈 10원 들이지 않고도 전매 프리미엄 2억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현재 계약이 빠르게 진행 중이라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계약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